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6장 25절에서 34절 말씀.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한 줄 생각하고 칼을 빼어 자결하려 하거늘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하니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하며 뛰어들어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리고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까 하거늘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그 밤 그 시각에 간수가 그들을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를 씻어주고 자기와 그 온 가족이 다 세리를 받은 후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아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의 삶은 항상 밝은 대낮과 같은 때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우리의 인생이 칠흑과 같은 어둠에 사로잡힐 때도 있습니다. 그때는 길도 보이지 않습니다. 또 한밤중 같은 그 어두움의 무게는 우리를 많이 짓누를 때도 있습니다. 거의 대다수 사람이나 그리고 국가도 마찬가지로 일할 때는 빨리 그 밤을 벗어나고 싶어 하게 됩니다. 오늘 소개되는 예수님의 귀한 제자 바울과 실라도 이 어둠에 그 한밤중 같은 중심에 던져지게 됩니다. 그 배경은 이렇습니다. 빌립보라고 하는 유럽의 첫 지역에 바울이 복음을 들고 가게 되지요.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하던 바울과 실라는 어느 한 여인을 만나게 되는데 그는 귀신 들린 여인이고 신분은 여종이라고 성경에 소개하고 있습니다. 로마 사람의 어떤 부잣집의 여종이었다라는 것이지요. 성경에 의하면 이 여인은 귀신이 들려 있어서 점을 쳐주고 그리고 거기에서 발생되는 이 이익을 통해서 주인에게 큰 이득을 주는 사람이라 성경은 그렇게 소개를 하고 있지요. 이 여인을 바라본 예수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귀신아 물러가라 명하실 때에 귀신이 그 여인에게서 쫓겨나가게 됩니다. 이 여종의 주인은 귀신이 여종에게서 쫓겨가니 점을 칠 수가 없어서 이익이 발생되지 않으므로 선동하여서 바로 귀신을 쫓아낸 바울의 일행을 빌립보 깊은 감옥에 가두어 버리게 됩니다. 성경에는 25절에 바울과 실라가 처해져 있는 현실을 한 밤중에라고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과 실라도 사람입니다. 바울과 실라도 저와 여러분들과 동일한 약하디 약한 사람이지. 바울과 실라도 한밤중에 놓이게 됩니다. 그 한밤중에 이들은 그 밤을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혀서 그 밤을 어떻게 지냈는지를 살펴보면서 때로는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에도 그리고 이 사회도 이 국가도 칠흑 같은 한밤중을 맞이한다면 그 밤을 우리는 어떻게 보낼 것인가? 그 밤을 우리가 어떻게 보내고 희망찬 아침을 맞이할 수 있겠는가? 오늘 그 답을 얻는 소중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25절에 의하면 한밤중에 복음을 전하다가 박해를 당해서 빌립보의 그 깊은 감옥에 갇혀 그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이 깊은 밤을 맞이하면 거의 대다수의 사람들은 갈 길을 잃고 방황을 하게 됩니다. 어디로 나가야 될지 길도 보이지 않습니다. 어두운 밤은 인생의 방향조차도 잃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인생의 어두운 밤이 닥쳐오면 많은 사람들은 절망하고 때로는 좌절하기도 하지. 그러나 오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은 이러한 그 한밤중에 놓여 있을지라도 분명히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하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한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로는 저와 여러분들이 견디기 힘든 인생의 그 깊은 밤을 맞이할 때 그때가 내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도리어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기회라고 하는 생각의 신앙의 전환이 우리에게는 필요한 줄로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어두울 때에 더욱 빛을 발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 흑암을 향하여 빛이 있으라 하니 빛이 있었더라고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이 살면서 참 의도하지 않게 맞닥뜨릴 수밖에 없는 인생의 그 한밤중 칠흑같이 어두운 상황이 닥쳐온다 할지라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좌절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실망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그 밤은 희망찬 아침으로 이어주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한밤중에 <clears throat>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였다. 여러분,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했다라는 이후에 여러분 어떤 일이 생겼는지 성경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한밤중에 절망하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 온몸에 피투성이가 되어서 채찍에 맞고 발은 착고에 매여서 옴짝달싹 할 수 없는 자유가 상실된 바울과 실라였지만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송했더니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하셨는지 여러분 성경의 기록을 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바울과 실라의 그 기도와 찬송을 곁에 같이 감옥에 있는 죄수들이 다 듣더라고 25절 하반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응답의 역사는 26절에 이렇게 이어집니다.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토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흑암 중에 놓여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깨어서 기도하고 찬송하면 주변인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 된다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큰 지진이 나서 그 옥토가 움직였다. 저는 2007년도에 성지순례 가서 이 빌립보 감옥 앞에 가봤습니다. 성경에 제시된 바울과 실라가 갇혀있는 감옥인지는 증명은 되지 않지만 그 지역의 빌립보 지역에 그 감옥은요, 보니까 일반 감옥과 달라요. 감옥이 아주 깊어요. 저희들이 한 아침에 11시쯤에 빌립보 감옥 앞에 갔는데 아내가 보이지를 않아요. 그때 이 말씀이 생각이 났다는 거예요. 한낮에 합쳐도 한밤중 같은 곳이 바로 이 빌립보 감옥이다.
마음의 결심을 했어요. 이 어두운 감옥 한밤중 같은 절망에 사로잡힐 수도 있는 바울과 실라가 이 깊은 어둠 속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찬송해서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이 감옥의 터가 지진이 나서 움직이고 저절로 감옥문이 열렸구나. 가슴이 뜨거워지고 그 말씀과 그 현장의 일치는 부인할 수 없는 말씀에 대한 신뢰로 다가왔던 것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려울 때 기도하면 나의 문제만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주변인들에게도 선한 영향력이 끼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계속 성경을 보겠습니다. 예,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자, 이 상황이 되니까 제일 문제를 인식한 사람들이 그 감옥을 지키는 간수들이었습니다. 이제 간수들은 큰일이 난 거예요. 27절 성경을 보실까요? 간수가 감옥을 지키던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들이 어떻게 된 것을 보고 열린 것을 보고 괴수들이 도망한 줄 생각하고 어떻게 하려고 했어요? 칼을 빼어 자결하려 하거늘. 여러분, 이 사도행전 12장 9절 이하 쪽에 보면 이 간수들이 죄수가 탈출하거나 그 감옥을 지키지 못하면 국법으로 그를 죽였다라는 기록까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간수들이 큰일 난 거예요. 이 상황이 지금 바울과 실라의 기도의 응답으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인 줄 모르던 로마의 간수가 이제 죄수들이 다 어떻게 된 줄 알고요? 도망을 간 줄 알고 겁이 났던 거예요. 그래서 차라리 어차피 죽는 거 죽어버리자 라고 칼을 빼어 자결을 하려고 했다. 여러분, 이럴 때에 그 한밤중에 기도했던 그 현장에 어떤 일이 이어지는지 28절 성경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28절 바울이 크게 소리 질러 이르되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어디 있노라? 여기 있노라 하니 그때야 간수가 정신이 번쩍 들었던 거예요. 29절의 말씀 계속 이어집니다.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하며 뛰어들어가 어떻게 하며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리고 그들을 데리고 나가 선생님들이요, 인생의 최대의 고민의 문제를 바울과 실라 앞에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까 하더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일반인 이 간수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로마 사람인 이 간수가 이 구원의 문제에 관심을 갖게 되는 것이에요. 바울과 실라 앞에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인생의 한밤중이라도 그 어둠에 굴하지 않고 바울과 실라처럼 기도하고 찬송하며 그 어둠을 헤쳐나갈 때에 주변의 사람들에게 이러한 선한 영향력이 생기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까? 기도하는 여러분들에게 다가와 묻는 이들이 분명하게 생기는 줄로 믿습니다. 한밤중에 깨어서 기도하고 찬송하는 이에게 인생의 최대의 고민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길을 열어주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궁극적으로 그 밤에 그 시간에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 두려움에 떨던 죽으려고 했던 이 간수를 향해서 31절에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우리는 5월달 가정의 달을 시작을 했습니다. 우리의 가정들을 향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부르짖는 한마디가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여러분, 이 선언이 저와 여러분들의 가정 속에서 널리 널리 다른 가정들을 향해 울려 퍼지는 아름다운 복음의 메신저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31절의 이 말씀은 놀라운 능력을 가져옵니다. 여기 계속 성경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르되 31절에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32절 주의 말씀을, 그 말씀의 핵심은 뭐예요? 31절 내용이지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어떻게 된다고요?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선포했더니 32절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33절 그 밤 여러분, 그 밤 그 시간은 어떤 날을 지칭하나요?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전하다가 매를 맞고 상처투성이에 절망스러운 바로 그 밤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살다가 겪을 수 있는, 처할 수 있는, 어쩌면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를 절망의 나락으로 이끌 수 있는 그 밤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밤에 기도하고 찬양하였더니 하나님의 놀라운 지진이 나서 옥토가 움직이고 문이 다 열리고 모든 매인 그 사람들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지며, 하물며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까 인생의 최대의 고민의 문제를 가지고 바울과 실라 앞에 나왔던 그 간수처럼 그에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고 하는 복음의 그 피 묻은 복음의 핵심을 전하였더니 바로 그 밤에, 그 한밤중에 그 시각에 간수가 바울과 실라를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를 씻어주고 그리고 결단합니다. 우리 온 가족에게 세례를 베풀어 달라. 그 밤 그 시간에 간수가 그들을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를 씻어주고 자기와 그 온 가족이 다 무엇을 받은 후? 세례를 받은 후 34절에 이어집니다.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안이 누구를 믿음으로? 하나님을 믿음으로 어떻게 하니라? 크게 기뻐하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리 흑암이 깊은 인생의 골짜기에 놓여진다 할지라도 어둠 속에서 더욱더 빛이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하나님 보좌를 향해서 기도하고 찬양할 때 하나님은 더욱더 하나님을 깊게 신뢰하고 믿게 하시고 그 어둠 속에서도 큰 기쁨을 누리게 되는 하나님의 선물이 바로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핵심 중에 핵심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을 내립니다. 바울과 실라가 맞은 그 밤은 고통과 절망과 신음의 밤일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그들에게 기도와 찬양의 밤이었고 하나님께서는 그 한밤중에 드렸던 기도와 찬양을 받으시고 놀라운 구원과 기쁨을 주셨습니다.
아멘.
또 이 자리에 인생의 깊은 밤을 맞아 힘들어하는 성도들 계십니까? 바로 기도와 찬양의 기회입니다.
아멘.
어둠 속에 빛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선명한 그 십자가를 향하여서 마음을 여시고 손을 내밀어 기도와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다가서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놀라운 자신과 주변의 변화가 일어날 것이고 희망의 아침을 맞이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은 유일하게 어둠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어떤 일이 있어도 아무리 힘든 밤이 와도 주저앉거나 포기하거나 쓰러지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 밤에 우리를 일으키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손길이 우리 앞에 있기 때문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가정의 달을 소중히 여겨 우리의 가정들을 믿음으로 든든히 세우기를 늘 기도하며 소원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우리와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한 모든 성도들의 심령, 우리의 영혼, 우리의 생명, 우리의 이 가정 속에 주님의 몸된 이 교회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